여러분들, 리플에서 트럼프 취임 기금에 XRP 500만 달러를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리플 CEO가 결정을 내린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건 최초로 직접적으로 트럼프한테 리플이 기부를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전에 크리스 라센이 해리스한테 직접적으로 기부를 했고, 그리고 리플 레저가 트럼프가 아닌 공화당 트럼프 캠프에 지원을 했습니다. 즉 트럼프의 직접적인 지원이 아닌 우회적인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리플이 그 당시에 양쪽 다 지원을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1차적인 기부는 처음이다. 그럼 결국 리플의 의도는, 트럼프한테 이 기금을 보낸 의도는 뭘까요? 바로 친암호화폐 성향을 두고 있는 부분을 이용을 해서 이 항소, SEC와의 연결이 돼 있는 이 항소를 취하를 하기 위한 하나의 로비 자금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면 이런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진행이 될 거예요. 하지만 혹시나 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확고해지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리플의 추가적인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미국 정부의 지지가 필요하다. 이거죠, 결론은. 자, 우리나라는 이러면 어떻게 되죠? 뇌물이 되죠. 그죠? 미국은 로비가 합법적인 나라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럼 트럼프가 지금 지속적으로 취임 기금을 받고 있어요. 현재 취임 규모가요, 얼마냐? 2억 2,500만 달러입니다. 역대 최고죠. 그만큼 트럼프의 현재 그 자국 정책부터 해서 친암호화폐 성향을 갖고 있는 그 암호화폐 기업들은 트럼프를 무조건 안아야 되기 때문에 기부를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받아들이겠죠. 트럼프는 결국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기업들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제도적인 완화를 해줘야 되는 게 목적이 생기겠죠. 앞으로 트럼프 정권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암호화폐 시장을 만들어 줄 것이라고 저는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가장 이 암호화폐 시장을 좀 안 좋게 만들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금리죠. 그리고 달러 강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돼버리면은 미국 코인들은 괜찮을 겁니다. 미국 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을 플랜을 꼭 짜두셔야 돼요. 웬만하면 미국 기반의 코인으로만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다. 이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런데 결국 트럼프하고 파월과의 싸움이 저는 일어날 거라고 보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미국 정부가 파월 FOMC를 직접적으로 건들 수는 없지만요. 자, 그래도 세계 최고의 대통령, 미국 대통령 자리에 올라간 트럼프입니다.
이 트럼프는 분명 이 FOMC를 파월이 아닌 다른 제3자를 통해서 압박을 넣을 수도 있고요. 진짜 별의 별 수단을 가지고 파월을 공격하려 들 거예요. 보시면 이 기사 보시면 제가 말한 대로 흐름이 나오죠. 파월은 사퇴를 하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트럼플레이션과 전쟁, 결국 이 둘 간의 2025년 전쟁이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해임을 굉장히 위협할 거고, 자, 지금까지는 FOMC는 파월의 세력들이 더 많아요. 하지만 그 나머지 의원들이 잃을 게 생기잖아요. 그럼 트럼프로 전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정치예요. 자신들이 잃을 게 없을 때는 당연히 강성으로 가지만 잃을 게 생기면 약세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트럼프가 누굽니까? 아가리 파이터잖아요. 분명 생각한 건 그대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것도 있어요. 트럼프가 지금 현재 암호화폐를 제법 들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가에서 또 이거 아시나요? 트럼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자, 트럼프가에서 리버티 파이낸셜을 만들고 여기서 암호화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에서는 또 이 리버티 파이낸셜을 이용해서 DeFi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기존의 은행 시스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 부정적인 은행의 시스템을 전격적으로 180도 바꿔야 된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DeFi 프로젝트입니다. 이 DeFi 프로젝트 아테네 랩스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이 DeFi 관련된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기 시작을 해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는요 리플도 있습니다. 물론 리플은 DeFi가 아니지만 방향성은 똑같아요. 그리고 리플이 왜 트럼프한테 요번에 취임 기금을 했을까요? 자, 그들의 숨어있는 생각을 우리는 투자의 플랜으로 가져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시나리오 중에 하나예요. 그만큼 리플도 절실하고, 그죠? 현재 트럼프 정권 때 리플의 판단과 선택은 앞으로 리플 렛저의 생태계 확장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죠. SEC와의 항소 문제만 해결이 되면 리플은요 100달러가 아닙니다. 그 이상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정말 비트만큼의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100원에서 1억 5천이 된 이 비트코인, 그죠? 리플 여러분들 지금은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물론 계속 이렇게 가진 않을 거예요. 흔들면서 가겠죠. 하지만 리플은요 이 국제간의 송금 결제가 완벽하게 메인으로 잡힌 순간부터 리플은 뭐가 되냐고? 국제간의 화폐가 됩니다. 이 국제간의 화폐 결국 달러를 넘어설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상상을 한번 해봐요. 우리나라는 원화고 미국은 달러고, 그죠? 유럽은 유로하고 일본은 엔화예요. 국내에서는 자기들만의 국내에서는 자기 통화로 사용하겠죠. 하지만 기준이 1달러 금액이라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사람들은 그 기준에 만큼 리플 RLUSD를 구매를 해서 해외로 보낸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기준이 돼버려요.
자, 우리 여기가 한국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일본이라 하죠 그냥. 그리고 RLUSD를 스테이블 코인을 기준 잡고, 자, 일본으로 한국에서 1,000만 원을 보낼 겁니다. 그럼 RLUSD 기준은 1달러 기준이죠. 그러면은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한국 돈으로 1,000만 원어치 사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거를 일본으로 전송을 합니다. 그럼 이 1,000만 원어치의 기준에 되었던 이 달러 기준이죠. 그러면 일본에서는 환전하면 돼요. 엔화로. 그럼 일본 기준으로 이 1달러의 달러 기준에 1,000만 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좀 더 쉽게 얘기해 드릴게요. 1,000만 원. 자, 1,000만 원이죠. 1,000만 원. 미국 달러로 6,898달러입니다. 이게 바로 리플을 사지는 거예요. 리플 RLUSD stable coin이 사지는 겁니다. 자, 이만큼 사졌어요. 그리고 이거를 일본으로 보내는 거예요. 일본으로. 자, 그럼 일본으로 보냈어요. 그럼 일본 엔화로 환전을 하면은 107만 7,400엔이 됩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게 물론 미국 달러지만 이게 RLUSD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여기는 한국이고, 그죠? 여기 1,000만 원. 이해되시죠? 이러한 생태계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리플은 트럼프 시대 때 굉장히 중요한 성과를 만들어야 돼요. 그럼 리플은요, 이 리플의 XRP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주식은 아니지만 이 XRP라는 토큰이 가치적으로 상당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러한 국제 간의 송금 결제가 만들어지는 이 기대감이 결국 전 세계 통화 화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만 해도 굉장한 기대감이 만들어지죠. 그죠? 자, 리플 차트 좀 볼게요. 확대해서 여러분들 봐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거거든요. 박스권은 유지를 하지만 거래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지표가 꺾인다는 거예요. 결국 볼륨의 크기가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서 지표가 꺾인다. 그죠? 바로 이 지표는 그만큼 거래량이 굉장히 예민하다는 겁니다. 시세와 흐름이 전혀 다르죠. 그죠? 그럼 지금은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결국 매수세가 붙고 있지 않다라고 보면 돼요. 그죠? 하지만 뭐죠? 횡보의 흐름이 나오고 있죠. 캔들은. 자, 지금 점점 이 기준선의 이격이 이 캔들과 가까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만큼 활동성을 줄이면서 거래량을 죽여나가야지만 다음에 상승을 시킬 때 이렇게 거래량을 폭발을 시키면서 반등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시간이 아직 리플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여러분들은 무조건, 뭐 당연히 무조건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죠? 하지만 이 리플 홀더분들이 어떤 분들입니까? 기다림의 끝판왕 아니에요. 그죠? 남들 다 갈 때 묵묵히 기다려준 리플 홀더분들. 그죠? 그리고 그냥 기다렸어요? 리플 홀더분들 공부를 엄청 많이 했죠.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리는데 리플 오랜 시간 홀드하신 분들, 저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고 상당히 똑똑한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처음부터 잘 알겠어요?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공부를 하고 알게 된 거겠죠. 그죠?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시고 똑똑하신 분들은 이거를 당연히 인정을 할 겁니다. 새로운 투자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은 오늘 제가 해결을 좀 해드릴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2025년에 어떤 투자를 하면서 리플을 좀 더 나중에 추가 매수를 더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자, 집중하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시작할게요. 자, 잠시 여러분들 요 안내 말씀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백정현의 코인 최강타점 텔레그램 리딩방입니다. 자, 이 안에서는 시장의 분석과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무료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종목 추천은요, 텔레그램에서도 진행을 하고, 자, 문자로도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걸로만 얘기를 할게요. 12월 10일 화요일이죠. 마스크 네트워크 수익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예상 목표 수익률은 25에서 20% 정도 수익이 됩니다. 자, 마스크 네트워크스 12월 10일 추천 여기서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죠? 자, 추천 내용 기준선 지지 및 동조 이후 상승 반등. 자, 바로 요거죠. 기준선 동조 이후 방향성이 만들어진다고 해서 이렇게 타점이 나갔고요. 그죠? 위에 29.74% 대략 약 30% 정도 수익이 나왔죠. 자, 목표 수익률을 넘어섰습니다. 자, 1, 2, 3, 3일 만에 30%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수익 볼게요. 수익 약 33%의 수익 상승이 나왔고요. 동조 이후의 반등 정확하죠? 기준선 동조 이후죠. 이것도 12월 10일 날 추천이 나가서 1, 2, 3, 3일 만에 33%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하시면 되고요. 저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전 이거 하나 충분하니까요. 자, 이곳에 참여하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무료 텔레그램 방 그리고 무료 문자 종목 추천 받아보실 분들은 자, 제 개인 번호인 010-5729-3784, 010-5729-3784로 숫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바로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하고 매주 나가는 문자 종목을 계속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보통 월요일에서 화요일 요 사이에 나가게 되니까 참고하시고, 추가적인 종목에 대한 분석글은 텔레그램에서 이어지기 때문에 텔레그램 꼭 입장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릴 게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종목이요. 이 종목이 단 한 번도 상장 이후 상승 없이 쭉 하락을 해왔어요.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최근에 다시 동조가 나왔습니다. 기준선과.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좀 놀랄 만한 게 뭐냐? 자, 확대해서 보면 요 장대양봉 있죠? 장대양봉의 상승률이요. 놀라지 마세요. 자그마치 170%입니다. 170%. 정확하게 171%예요.
첫 장대 양봉이. 자, 동조 이후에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죠? 보이시죠? 자, 지금 동조가 나왔습니다. 이 동조 이후에 조만간이겠죠. 길어야 2주 안입니다. 2주 안에 200% 정도의 상승 장대 양봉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자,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냐? 대략 이 보라색 선을 돌파를 하면서 이 정도 상승이 나오고 윗꼬리를 달아줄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또 한 번의 기회예요. 단 하루 만에 200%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이 코인을 매수를 해두면요, 2주 안에 200% 슈팅이 나와요. 그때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면은, 우리가 매도를 예상 매도치에 이렇게 걸어놓잖아요. 여러분들 자고 일어나면 매도가 돼 있습니다. 자, 100만 원만 해놔도 300이 되어 있다는 거죠. 오케이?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동조 구간이 정말 무서운 구간이라고. 그죠? 뭐든지 이 기준선과 캔들이 동조가 됐을 시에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얘가 장대양봉이 100% 넘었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평균 장대양봉들이 50%예요. 예? 그리고 여기서도 60% 정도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최소한 수익을 보일 수 있는 구간이 80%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래들의 대량 매집이 이루어진 구간에서, 그리고 이렇게 가벼운 코인이 요번에 상승할 때 이렇게 상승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이거의 2배 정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200%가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트럼프와 연관이 있습니다. 트럼프와 연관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조만간 이슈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향후 홀딩을 하게 되잖아요. 저는 가히 10,000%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 캔들 하나만 가지고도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데, 자, 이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 자, 제 개인 번호 아시죠? 010-5729-3784, 010-5729-3784로 똑같이 문자로 7을 보내셔도 되고 트럼프라고 보내셔도 됩니다. 뭐든 상관없으니까 7이나 트럼프로 꼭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텔레그램, 그 다음에 매주 코인 발송, 그리고 이 트럼프와 관련된 초대박 코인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만 들어오면 다 아실 수도 있어요. 자, 오늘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